네, 심판의 총성이 울렸습니다. 선발급 제1경주가 시작됐습니다. 4번 배석현 선수가 선두 이어서 1번 최원재, 2번 신호재 선수, 뒤쪽은 3번의 유연종 선수, 뒤쪽은 5번 이동기, 6번의 신호삼, 그리고 7번 정관 선수 4코너 통과했습니다. 3번의 유연종 선수가 4번 배석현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고 5번 이동기 선수, 5번 이동기 선수가 1번 최원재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하자 1번 최원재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득점에서 앞서 있는 선수가 90점에 1번 최원재 선수, 그리고 88점에 7번 정관, 86점에 4번 배석현 선수가 되겠습니다. 1번 최원재 선수가 현재 바깥쪽에 있고요. 1번 최원재 선수 어제 경주에서 추입으로 이착했습니다. 자, 현재 선두는 4번 배석현 선수. 4번 배석현은 지난 금요 경주에서 선행작전 3착했습니다. 선발급 제1경주 승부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6번의 신호삼 선수, 바깥쪽에 있던 6번 신호삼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6번 신호삼 안쪽으로 4번 배석현 선수, 바깥쪽에서 천천히 스퍼트를 준비하고 있는 1번 최원재 선수, 뒤쪽은 6번 신호삼, 바깥쪽으로 7번 정관 선수, 4번, 6번, 1번, 3번, 7번, 5번, 2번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4번 배석현 선수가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4번의 배석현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맞고 6번 신호삼 바깥쪽에서 피치를 올리고 있는 1번 최원재 선수, 뒤쪽에서 추입을 시도하고 있는 3번의 유연종 선수입니다. 안쪽 4번, 바깥쪽 1번, 3번, 1번, 3번, 7번, 1번, 7번, 3번이 접전을 펼친 제1경주 선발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